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11장 따로따로 읽는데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겔서 11장 19절 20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163면입니다. 두 구절이니까 우리 함께 11장 19절 20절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또 우리 36장 26, 27 구약성경 1208면입니다. 36장 26, 27 함께 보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점심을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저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백숙을 맛있게 끓이셔가지고 백숙도 배불리 먹고 또 우리 등향에 아이스 커피도 참 맛있더라고요. 아이스 커피 가격도 얼마 안 하던데 500원인가요? 1000원인가요? 어쨌든 맛있게 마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족한 세상을, 넉넉한 세상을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점심을 먹이시고 맛있는 차도 먹여주셔서 넉넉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굳은 그릇은 부족하다, 불편하다, 원망하는 이상한 그릇을 되어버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오후 이 시간, 정말 금 같은 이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을 의지하여 족하다의 세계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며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어요. 그렇죠? 할렐루야. 축복 주셨어요. 그렇죠, 집사님? 예. 그런데 그 받은 것을 그릇이 깨지는 것, 깨지지 않는 것은 누구 책임이에요? 하나님 책임이에요? 아니죠. 그릇이 깨지는 것, 안 깨지는 것 누구 책임입니까? 내 책임이죠. 하나님 많은 복을 주셨지만 그릇을 깨지는 것, 안 깨지는 건 내 책임입니다. 보세요. 사울은 왕위를 받았습니다. 다윗도 왕위를 받았습니다. 압살롬도 왕위를 받았습니다. 솔로몬도 왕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왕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왕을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그 왕위를 어떻게 사용할지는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무능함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의지에 비워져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진광불희라는 한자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빡빡하게 스케줄을 채워가지고 오늘 계란 후라이 먹어야 돼, 내일 아니야, 삶아서 먹어야 돼, 이런 디테일하게 계속 간섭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먹어야 되나, 오늘은 삶아서 먹어야 되나, 후라이를 해서 먹어야 되나, 우리의 자유의지의 영역에 달려있지요. 이것을 우리는 인격적인 관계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사랑하는 아들이 있는데, 아들을 낳았는데 입에 족쇄를 채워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만 너 강제로 먹어라, 이거 좋다, 먹어라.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고 공포죠, 공포. 호러물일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란 오늘 뭐 먹고 싶니? 이거 먹어야 된다. 편식하면 안 된다. 아니야, 엄마 나 오늘 이거 먹고 싶어. 그래? 그러면 네가 요리해봐. 우리 오늘 요리해서 같이 먹어볼까? 이렇게 하는 것이 인격적인 관계인데, 근데 우리는 어떤 존재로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 3, 4대 믿었으니까 완벽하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야 돼. 나는 매일 기도하고 하니까 나는 완벽하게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에 모든 것을 세팅을 시켜 주셔야 돼라고 하면서 기계적인 삶을 사는 게으름뱅이거나, 혹은 내 마음대로 해놓고 거절해놓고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하는 이상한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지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삽니다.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부르면서 하나님을 입에 달고 있으면서 무책임한 인간, 내 마음대로 하면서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무시하는 인간, 성공을 지향하면서 술, 담배, 성, 도덕, 문란한 행동을 하는 인간들 참 많습니다. 과정을 무시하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지 뭐, 과정을 무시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는 균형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해야 된다. 이 두 가지 균형이 있어야 우리는 족하다라는 세계를 깨달을 수가 있는 거지요. 족함을 깨달으려면 두 가지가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야 되고 두 번째는 경계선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저는 오늘 족하다라는 세계 안에 비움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두 가지가 한자리에 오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책임이 한자리에 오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 가운데 뭐예요? 바로 기도입니다.
담임 목사님 지난주 수요일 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 가운데 저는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가 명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의지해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니라. 누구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뭘 우리 기도해요? 기도하면 됩니까? 뭘 기뻐해? 이렇게 슬픈데 지금 삶이 힘든데 뭘 기뻐합니까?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는 순수하게 아까 우리 아이들처럼 순수하게 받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외부에 의해서 딱딱한 그릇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오지 않아. 내 안에 딱딱한 그릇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주시옵소서. 내 부자 돼야 됩니다. 우리 아들 잘 돼야 됩니다. 좋은 대학 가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면 기도가 점점 깊어질수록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우리 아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물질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이 물질과 금관과 이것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소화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인간의 책임이 함께 가는 간격이 좁아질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하고 교회에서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 공부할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밥도 해주고 아이들 수고하는 게 뭘까 함께 발맞추어 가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아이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숙제검사 안 해. 진로에 관심 없어. 우리 아이가 무엇이 힘든지, 우리 아이가 무엇이 가장 힘든지에 관심이 없고 그냥 학원에 보내고 과외 선생님 붙여주고, 그 뭐예요? 돈으로 쓰는 거죠. 거짓말쟁이죠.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요즘 네가 힘든 게 뭐니? 나도 참 힘들었는데 이 부분 우리 함께 나아가자. 용기 내어 시간을 내어 아이와 함께 대화하고, 이것이 우리의 비움의 시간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비움의 과정이라고요. 난 바빠. 굉장히 바빠. 우리 다 바쁘게 살잖아요. 너무 바빠. 바빠, 바빠. 지금 어디 가요? 아, 나 바빠요. 전화해보면 저 정말 바쁘거든. 어디 가시는데요? 바빠요. 묻지 마요. 나 바빠. 우리는 왜 비움을 못 만들까? 그릇에 비움을 못 만들면 하나님의 의지를 담을 수 없어요. 또한 타인의 마음도 담을 수 없어요.
족하다라는 것은 그릇이 가득함을 얘기합니다. 맞죠? 족하다, 그릇이 가득하다. 그런데 돈을 많이 번 사람들, 가득한 사람들도 자살을 합니다. 공부를 많이 배운 사람도 지혜가 가득해서 족해서 그럼에도 우울증에 걸립니다. 근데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또 싸웁니다. 돈을 많이 가졌는데 그런데 가난해. 권력을 가졌는데 왜 무기력할까? 왜 그럴까? 성경을 많이 읽었는데 왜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지 않을까? 교회는 몇 년 나왔는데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어. 왜 그럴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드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족함으로 가득 채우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족하다의 세계. 혹시 미국의 세인트 존슨 병원 이야기를 아시나요? 이 병원은 1년간 32만 건이나 되는 수술 일정을 소화해냅니다. 그런데 수술방은 30여 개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의사는 의사대로, 간호사는 간호사대로 불평이 많아. 왜요? 수술실이 밀려드니까. 32만 건이나 되는 사람들을 불려 올려내 수술방이 밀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응급 환자가 한 명씩 갑자기 오면 환자가 밀려서 밀려서 의사와 간호사는 쉴 틈 없이 풀가동되다 보니 의사도 불평불만. 그러다 보니까 점점 그만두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병원에서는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행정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했더니 가장 심플한 것을 제시했어요. 뭔지 아세요? 그것이 수술방 하나를 완전히 비워두라. 방 하나를 비워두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방 하나를 비워두니 밀려드는 게 없고 응급 환자가 와도 그 방 하나 비워두기 때문에 예약된 사람들은 늘어나고 전 세계 병원에서 이것을 사례로 해서 수술방 하나를 비워두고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아무런 불만이 없고 간호사도 의사도 그만두지 않고 심지어 수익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길게 서론을 할까? 여러분, 휴가 없이 매일 일만 하면 좋겠습니까? 휴가도 없이 매일 일만 하면 아니죠. 사람이 힘을 얻는, 놀랍게도 힘을 얻는 부분이 뭘까요? 사람이 힘을 얻는 부분이 놀랍게도 멍 때리는 부분에서 통합적 사고가 일어나고, 놀랍게 멍 때리는 그 동안 통합적 사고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그것도 낮에 말고 밤에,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장기 기억이 전두엽으로 옮겨가가지고 기억이 맑아지고 정신이 맑아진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딱딱한 그릇은 깨어지기 쉽습니다. 우리 안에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부드러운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족하다의 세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딱딱한 그릇은 깨지기 쉽습니다. 결핍이 우리를 어떻게 만듭니까? 결핍이 또 다른 결핍을 낳을 수 있지만 이 세인트 존슨 병원의 예처럼 과열 문제를 한 개의 방을 완전히 비워서 해결하는 것처럼 바쁠수록 힘들수록 고초 가운데 있을수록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부드러운 마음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말씀을 보면 11장 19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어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보십시오. 이미 지금 이 에스겔서에 쓰여진 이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당장 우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에요. 너무나 힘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그 시대 때 그 상황에 결의에 찬 마음으로 집에 돌아갈 거야. 걱정하지 마. 집에 돌아가야지. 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부드러운 마음과 비움의 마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 같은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내가 주는 이 마음을 받을 수 있겠니? 너희는 지금 이 가운데 고초 가운데 힘든 가운데 앞이 캄캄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이때에 내가 주는 복이 뭔지 아니? 부드러운 마음이야. 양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릇에 부드러움을 채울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니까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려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가 들어오면 여러분 두렵습니까? 예수를 처음 믿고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은 교회에 처음 나오면 술 마시지 말라 그래. 야, 담배도 피지 말라 그러네. 사치도 하지 마, 싸우지도 마, 기타 등등. 내가 손해봐야 돼. 긴장해요. 눈치 봐야 돼. 명품을 입으면 왠지 조금 눈치 보이고 안 될 것 같고 우리를 압제하고 긴장을 시키고. 그런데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율례가 들어오고 규례가 들어올 때 이 마음이 돌 같은 마음이 딱딱한 마음이 깨어져 하나님의 말씀이 긴장함으로 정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에 사람을 판단하고 율례와 규례가 들어오니까 판단하고, 야, 새벽기도 난 열심히 나오는데 저 권사님은 왜 새벽기도도 안 나와? 저 전도사님은 왜 그래?
저 권사님 왜 그래? 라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들을 경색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율법은 우리 자신에게 오히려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연이어서 36장 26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 속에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에스겔서의 구조는 1장에서 11장까지가 서론입니다. 그리고 1장에서 10장까지가 서론, 11장에서 36장까지가 본론이에요. 본론의 처음 11장과 36장의 말씀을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 연이어 48장까지가 결론인데 본론의 처음에서 끝까지 무엇을 말하느냐? 내가 너에게 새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 돌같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부드러운 마음이 오면 율법과 규례를 담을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우리 안에 새 영을 불어넣으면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딱딱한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또한 율례와 규례가 들어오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자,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그릇이 굳어져 있습니까? 외부에서 우리는 항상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부모는 공평하지 않아 굳어져 있고, 내 형제는 나를 차별해, 무시해 굳어져 있고, 우리 사회는 너무 엉망이야, 질서가 없어, 우리 사회 학력 조건 따지고 아 정말 비급해, 위축되어 있는 마음, 이런 것으로 우리는 굳어져 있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저 인간은 분명히 질투할 거야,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면 저 인간은 분명히 나를 싫어할 거야, 이 마음으로 굳어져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굳어져 있는 마음의 경계선에서 우리 모두는 빠져나와야 합니다. 저 또한 여러분 어릴 때 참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차비가 없어서 북구 고성동 시민운동장에서 저기 영대병원까지, 그때는 그 거리가 어째 그리 긴지, 점심 먹고 싶어가지고 차비를 아껴서 걸어갔다가 걸어오는 이 참 가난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시절이 지금 생각하면 참 감사해요. 가난했기 때문에, 부모가 돈을 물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정신 차리고 학교에 빠지지 않았고, 친구가 필요해서 친구와 함께 연대했고, 또한 결혼해서도 아이가 7년 동안 생기지 않아서 정말 이 아이의 없는, 7년 동안 아이가 없는 사람들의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지금 조금 이해가 될 것 같고, 중고등부, 청년부 시절 사춘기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 아이와 어떻게 하면 내가 연대할 수 있는지 함께 그 비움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불임 가정의 애잔함을 이해할 수 있었고, 그래서 동료와 반갑고 친구가 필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부모가 완벽했다면, 돈과 권력이 우리를 나에게 물려주었다면 내가 친구를 필요했을까? 곁에 있는 사람과 말을 섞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울의 서초동에 가보면요, 서초동에 부자 동네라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사람들이 가보면 얘기를 안 해. 말을 안 섞어. 왜 그런지 아세요? 필요 없거든. 난 너무 잘났는데 뭐. 난 너무 필요가 없어. 동료가 필요 없는데 왜 말을 안 섞어도 난 너무 잘났으니까. 그래서 가난했던 그 부모님, 무능했던 부모님이었길래 어쩌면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지 않았나. 내가 노력하고 내가 공부하고 내가 자격증 따고 사김을 가지고 돕는 사람이 되고 긍휼한 마음이 나에게도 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은 타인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겠구나. 완벽하지 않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것이 저에게는 비움의 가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비움에 무엇입니까? 어떠한 비움이 있었습니까? 부모님의 가난함입니까? 부모님의 무능력함? 지금 옆에 분들 한번 보십시오. 좀 교회 온다고 화장을 쫙 예쁘게 하고 옷도 예쁘게 빼입고 오니까 우리 집사님들 아무 걱정이 없어 보이죠? 권사님들, 그죠? 걱정 다 있습니다. 누구나 한 가지씩은 비움의 흔적이 있습니다. 어쩌면 제가 완벽했다면 결혼도 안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요즘 사람들 너무 똑똑하니까 결혼하지 않잖아요. 그죠? 내가 너무 완벽했다면 결혼을 했었을까? 그런데 이 사랑스러운 두 아이의 또한 더 큰 행복을 몰랐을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족했다면 친구도 사귀지 않고, 외롭지 않았다면 말도 섞지 않았고, 옆에 분 한번 보십시오. 이분이 어떤 한 부분이 외로운 부분, 비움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교회에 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교회 안 옵니다. 뭐 내가 대단한데, 나 정말 완벽한데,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데 왜 교회 나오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비움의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입니까? 잠언서 30장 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서 30장 8절 말씀, 아굴의 잠언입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가난하면 죄지을까 겁나고 부요하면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할까봐 겁이 나는다는 거죠. 정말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나의 삶을 살았고 우리는 최선을 다했고 내가 비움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열심을 낼 수 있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절대, 하나님은요, 완벽한 사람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사람을 이 지구별에 보내지 않습니다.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부족한 그 부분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릴 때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새 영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입니다. 왕하 16장에 보면 아하스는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하나님을 내어드리지 않고 더 큰 이방 민족에게 가서 신복이 되겠다고 찾아갑니다. 더 크게 보이는 돈이 좋은 거죠. 자본주의가 더 좋아 보여서 그 승리, 저 이방 나라의 왕을 섬기면 우리는 잘 살겠구나. 승리 때문에 결국 그 전쟁은 승리했지만 북이스라엘은 고립되고 아하스의 승리는 참담한 사건이 됩니다. 승리했는데 또한 남유다까지 고립되고 결국은 승리했는데 패배의 원인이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라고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했습니다. 아하스 왕에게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야. 그런데 아하스 왕은 이사야의 선지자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를 비워드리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딱딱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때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어떻게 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의 뜻이 뭐지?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 우리는 왜 그 말씀이 나의 딱딱한 굳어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 왕은 왕관을 썼습니다. 그런데 패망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대단했기 때문에 번제를 자기가 드렸어요. 월권을 했어요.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아말렉과 아각을 물리치고 조공을 받아서 부유하게 될 거다. 분명히 물리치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조공을 받아 부유하게 될 거야. 죽이라고 했는데 죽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리지 않고 자기 백성들의 영광의 자리를 본인이 차지합니다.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백성들이 찬양할 때 이 다윗이 인정받는 것이 쉽지 않으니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자리에 자기가 가서 그것을 꽉꽉 채워야 합니다. 내가 채워야 합니다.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고 내가 그것을 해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잠시 비워둘 수 있는 그러한 여유가, 부드러운 마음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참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사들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지만 충분히 주셨어요. 능력을 충분히 주셨지만 그 마음에 딱딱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이 없었길래 하나님께 축복을 충분히 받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충분히 받을 축복을 주셨지만 그릇이 딱딱하여서 경색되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에 대한 마음으로 꽉 차서 하나님이 채울 부드러움의 자리를 내어두지 않고 새 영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토기장이와 같이 빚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의 전에 나와서 말씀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토기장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날마다 날마다 하늘나라 갈 때까지 빚어 가시는 겁니다. 부드럽게 빚어 가십니다. 여러분, 비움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으로 인해 오늘도 말씀이 들어오고 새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율례와 규례가 우리를 족쇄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친구와 친구를, 가족과 아내와 또한 남편이 서로에게 악어와 악어새처럼 서로를 맞물려 부드럽게 하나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떠셨습니까? 우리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우리 주님은요 33년 동안 완전하신 하나님이신데 어때요? 오늘 말씀 보니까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하나님이시 예수의 몸으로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아기의 몸으로 응애응애하며 태어나셨고 12살까지 소년의 학문적인 일을 감당하셨고 또한 청년이 되어서는 우리 주님 어떻게 살으셨습니까? 목동의 집안에 정말 나무를 만들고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서 그 일을 잘 감당하셨습니다. 그 삶을, 노동자의 삶을 사는 것을 우리 주님은 아까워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곳에 예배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는데 내가 왜 어떻게 예배를 드리나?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기도를 하나? 아니요. 그 시간이 하나님께 비워드리는 시간입니다. 지금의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 시간인지, 이 시간을 꽉꽉 채우면 하나님 그 모든 것은 덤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것을 인내라기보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시는 동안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다 허비하시고 담담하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만이 족한 삶을 살아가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날마다 날마다 새 영을 부어주셔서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지키고, 오늘은 이 말씀이었는데 오늘은 새롭게 다가오는구나. 그것이 새 영인 거예요. 똑같이 듣는 말씀인데, 야, 오늘 말씀은 나에게 이렇게 찔림을 주는구나. 오늘 말씀은 돌 같은 마음이 내가 이렇게 부드럽게 되는구나. 날마다 날마다 주시는 말씀들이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는 은혜가 있고, 한 주 동안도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율례와 규례를 잘 지켜 행하며 항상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영을 허락하시사 딱딱한 돌 같은 마음을 비워서 하나님 아버지 부드러운 마음을 주사 하나님 주신 율례와 규례를 잘 지켜 행하며 이것이 행복이요 이것이 족한 삶임을 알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